안녕하십니까. 매일 먹는 약선 요리의 여산입니다. 오늘은 양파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양파가 많이 수확되는 계절이고 가격도 굉장히 쌉니다. 그런데 양파는 가성비가 좋다고 할까요? 가격이 굉장히 싸지만 건강에는 엄청나게 좋은 것입니다. 양파의 효능을 살펴보면 양파의 그 알리신이라든지 플라보노이드라든지 케르세틴 등이 많이 있어서 항산화 효과 있고 항암 효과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간단하게 양파김치를 조금씩 담아서 드셔보십시오. 굉장히 맛도 좋을 뿐더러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 양파를 그냥 먹는 것보다도 김치라는 발효 과정을 통해서 드시게 되면 작게는 3배에서 4배 정도의 이 흡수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럼 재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파가 1.5kg입니다. 보통 양파, 조금 큰 양파 5개 내지는 6개 정도면 1.5kg 정도가 됩니다. 자색 양파를 쓰셔도 좋고요, 흰 양파를 쓰셔도 좋습니다만 자색 양파가 훨씬 더 약성이 뛰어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절이기 위해서 소금이 양파 무게의 5%, 1.5kg니까 75g의 절이는 소금이 필요하겠고요. 고춧가루가 1컵, 액젓이 1컵, 마늘이 반 컵, 생강가루가 한 작은술, 풀을 쓰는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식은 밥을 한 공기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먼저 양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소금에 절이겠습니다. 깍둑 썰기를 하셔서 양파의 속이 너무 작게 잘리지 않도록 자르세요. 양파는 겹치지 않도록 조금 떼셔서 소금에 골고루 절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금을 골고루 뿌리셔서 절이세요. 그렇게 하셔서 1시간 동안 절여서 씻어서 김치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소금에 절여두고 이제 양념을 준비를 합니다. 고춧가루와 액젓, 그리고 식은 밥을 넣으시고 마늘과 생강가루도 넣으셔서 믹서기에 곱게 갈아줍니다. 양파김치는 고춧가루의 입자가 크면 별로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황 선생, 물을 한 컵을 넣으셔서 가십시오. 농도가 너무 진해서 잘 갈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갈아서 이제 김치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동안 절여진 양파는 2, 3회 씻으셔서 김치를 담습니다. 소금에 버무려진 양파는 이제 양념을 넣고 버무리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렇게 잘 버무리시면 양파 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간단하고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양파는 양파 자체의 당도가 약 20브릭스에 가까울 정도로 답니다. 그래서 양파의 매운맛 때문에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고 있으나 사실은 굉장히 당도가 높은 식재료입니다. 여름날 입맛이 없을 때 양파 김치와 함께 드셔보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레시피입니다. 예, 이렇게 양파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양파김치는 김치통에 꼭꼭 눌러서 담으셔서 실온에서 서너 시간 있다가 냉장고에 넣어 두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